15년 넘은 타운하우스라 2000년대 초반 스타일의 부엌입니다. 캐비넷 상태나 countertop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나쁘지 않아서 저희처럼 소소하게 수리할 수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업그레이드하기 좋은 kitchen입니다.
이쪽이 subway 타일 쪽이 맞네.
우선 backsplash에 쓸 타일은 심플한 subway 스타일로 정했습니다.
다 이쪽, 그치? 요거.
홈디포에 가면 정말 많은 종류의 타일이 있는데요.
그치? 어. 이 정도.
막상 가서 제 kitchen에 쓸 타일을 고르려면 말도 안 되게 시간이 걸려서 저는 처음 마음에 들었던 1, 2위 안에서 결정을 하는 편입니다.
이런 것도 이쁘긴 하다.
막판에 마음 바꿨다가 두고두고 후회하게 되더라고요.
Yeah. I have the nice price.
Okay.
Yeah.
What kind?
Let me know if maybe you need to do something. Let me know.
You do the kitchen too?
Yeah, I can do the kitchen.
The countertop?
Yeah, countertop and everything.
Cutting?
Yeah, yeah.
Okay, sure.
Are you an individual contractor?
Yes, yes.
Okay, that's good.
Okay.
That's good. So we don't have to go through the general contractor, and right?
Yeah, I have it, everything, no problem. Yeah, yeah.
Yeah.
You wanna use the permit, no problem.
Okay, I see.
If you wanna buy the permit, so or no need the permit, whatever you want.
Yeah, that's good.
Okay, I see.
Good.
Yeah.
We'll call you.
Okay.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어, 펜스분들 가끔씩 있더라고.
어, 괜찮네. 전화해보고 quotation 내보면 되니까. 이런 것도 예뻐, 동아빠. 지원이가 이런 거 했거든?
음,
좀 rustic하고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어, 이런 거 목욕탕에 하면 이쁘겠다, 자기야.
그런 거 이렇게 만만치 않는데. 잘 하는 것 같더라.
근데 그분들이 동아빠 옛날에 이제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어? 그래서 그런지 않을까? 그래도 난 더럽진 않아서 최소한 괜찮은 것 같아.
Seller가 kitchen 한쪽에 두고 썼던 휴대용 island를 저희는 아이케아에서 맞춤 제작해 보았습니다. 부엌이 크지는 않지만 countertop 외에 island가 있으면 동선이 편할 것 같아서입니다. 아이케아는 원하는 캐비넷과 island 사이즈를 잘 맞춰가면 아이케아에 있는 캐비넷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찾아보니 제가 꼬질꼬질하게 아이케아 1대1 미팅 때 가져간 손그림 레이아웃이 있더라고요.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를 각각 넣고 벽 쪽에 작은 와인 냉장고까지 넣는 구조입니다. Island에 쓰는 countertop은 아이케아에서 유명한 vulture countertop이고요. 와인장을 넣은 이유는 저희가 와인을 꼭 좋아해서라기보다는 저기에 음료수나 맥주를 넣기도 좋아서 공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이케아에 가서 이런 사이즈와 구성으로 island를 만들고 virtual로 보여주고 필요하면 사이즈 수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계산과 배송 날짜까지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 garage에 island 자재를 배달받았습니다. 자, 이제는 남편한테 잘해달라고 조립을 어서 하라고 읍소를 해야 됩니다. 후드와 가스오븐도 바꿨습니다. 기존 가스오븐이 스탠드형이었는데요. 저희가 큰 오븐을 자주 쓰는 게 아니라 스탠드형보다는 쿡탑 형태를 좋아합니다. 가스 나오는 불구멍? 이걸 <laughs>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불구멍도 있으면 있는 대로 청소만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저는 3개 또는 그 이하로 찾아봤고요. 스탠드형에서 쿡탑으로 바꿔서 countertop 위아래에 구멍이 나는데요. 딱 맞는 countertop을 맞출 수도 없는 노릇이라 남편이 나무를 사서 비슷한 느낌으로 sanding을 하고 페인트를 칠하고 사이즈를 맞춰서 메꿨습니다. 이렇게 틈새를 메꿔주고 실리콘 채워주는 작업까지 마지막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애증의 후드. 전주인이 썼던 형식은 전자레인지 하단에 후드가 있는 후드 일체형 전자레인지입니다. 저희는 일체형으로 후드만 있는 게 좋아서 아이케아의 island 맞추러 갔을 때 마음에 드는 후드를 발견해서 이걸로 같이 결제했습니다. 그런데 후드 다는 게 복병이었는데요. 구입한 후드와 연기 나가는 구멍 사이즈가 안 맞아서 맞추고 고치느라 남편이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가격이 약간 있는 후드였는데 써보니 성능이 너무 좋아서 후회는 없습니다. 음식 냄새가 잘 빠져나가고요. 디자인도 이뻐서 마음에 쏙 듭니다. 청소하기도 아주 심플하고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캐비넷은 우선 모든 캐비넷 문을 떼내서 sanding을 해주고요. 그 위에 primer와 페인트를 칠합니다. 캐비넷용으로 primer와 페인트가 같이 나오는 모델인데요. 부엌에 쓰는 페인트라 semi glossy로 해줍니다. 남편이 퇴근하면서 한쪽씩 칠했고요. 좁은 garage에서 이리저리 옮겨가며 하나하나 칠하고 말리고 했는데요. 또 할 짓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수리는 그래도 마당이나 지하실이 있는 single fam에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캐비넷 손잡이는 홈디포 가서 골랐습니다. 예산이 정해져 있어서 비싼 거는 못했는데요. Countertop 색깔과 잘 어울리는 블랙 matte로 했습니다. 대망의 타일 붙이기 작업입니다. 주말에 붙이기 시작해서 이틀 동안 다 붙였는데요. 잘 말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날씨 좋고 습도가 없는 날로 하면 좋습니다. 수평을 잘 잡아주어야 보는 눈이 편하니까 한 땀 한 땀 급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며칠 말린 후 그라우트 작업을 하는데요. 타일 사이사이 꼼꼼히 채워주고 닦고 채워주고 닦고를 반복해서 편편하게 펴줍니다. 그라우트 벗기는 작업을 저도 좀 도왔는데요. 찍어둔 비디오가 다 날아가서 <laughs> 매우 억울합니다. 타일 붙일 backsplash를 어느 정도 높이까지 할지는 개인 취향인데요. 다 덮기에는 너무 어렵고 어지러워 보일 것 같아서 후드 옆에 선반도 달 예정이라 후드 바로 아래까지만 덮는 것으로 했습니다.
총 비용은 appliance까지 합쳐서 4,000불 정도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emolition부터 최종 완성까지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